출력해 봅시다. 이렇게 나오면 되니까 이거는 알았고, 이것도 아, 주석은 좀 지워줍시다. 아, 주석 지우지 말까요? 해봅시다. 자, 첫 번째 버전 해봅시다. 프린트 첫 번째 버전. 프린트로 다 뽑아볼 수 있겠습니다. 프린트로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일은 팔 in 이런 그 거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아홉 개까지 나오죠. 하나하나 제가 지정해 줄 수 있겠죠. 이렇게만 나오면 되지 않습니까? 어, 그런 걸 의미한 겁니다. 음, 컴퓨터, 그러니까 뭐죠? 그 구구단을 출력해 주세요라고 했지 뭐 방식에 대해서는 얘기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길로 가든 출력만 잘 되면은 되죠. 우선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사십에 사십팔에 오십육, 육십사, 칠십이 이거 출력해 보면은 네, 버전 일 번의 팔 단입니다. 잘 나오고 있고요. 이만큼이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네. 자, 여기다 좀 꾸며줘 볼게요. 이렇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버전 이 음, 또 어떻게 보셨을까요? 어, 우리 프린트문 한 번만 써가지고 했던 것 중에서 이 들여쓰기 escape 문자 이거 쓰면은 얘가 줄바꿈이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 구구단을 쭉 엮어서 쓸 수 있겠습니다. 이거 잠깐 빼보고 어, 보시면 그죠? 이게 띄어쓰기가 여기서 얘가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띄어쓰기 돼서 두 줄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방식을 이제 더해주면 되겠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가서 또 삼, 사, 오, 육, 칠, 팔, 구입니다. 이 방식은 하나하나 다 작성을 해줘야 됩니다. 되게 귀찮긴 한데 이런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얘가 이십사, 이십이, 사십에 어, 이게 칠십이고 얘가 육십사고 어, 됐다. 자, 다 써보면 이제 버전 일과 버전 이는 어, 팔 단을 잘 출력하고 있습니다. 네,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버전 삼로서는 한번 이걸 써보자는 겁니다. S에다가 계속 더해가는 거죠. 그러면은 요 위에 쓴 이런 코드보다 조금은 더 나은 게 이렇게 중첩이 되니까 그래도 보기가 좀 더 편하다는 게 좀 더 나을 뿐, 근데 거의 동일한 역할을 하고 있죠. 일일이 써줘야 되는 건 우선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획기적으로 다른 방법이 아닌 한은 지금 프린트문을 가지고 뭘 해보겠다 하면은 여기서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자, 이렇게 하면 S가 잘 나와서 이거를 프린트 버전 삼입니다. 음. 음, 오케이. 조금 더 똑똑한 방법은 없을까요? 좀 더 똑똑해져 봅시다. 팔 단을 만드는데 이 프린트문을 쓰더라도 있죠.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이런 거 있었습니다. 팔 곱하기 여기다가 이거 주고요. 이거 주면은 우리 포맷 배웠습니다. 자, 포맷 함수가 여기 안에 있는 이 넣는 데이터를 여기다가 순서대로 넣는 거였거든요. 이렇게 어, 순서대로. 자, 그러면은 위에 있는 이런 프린트문 있죠. 첫 번째에 썼던 이 프린트문은 아, 얘는 일일이 내가 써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내가 데이터를 여기다 직접 넣게 되면은 어, 요런 게 가능해질 것 같아요. 한 줄만 더. 자, 스마트 버전, 스마트 버전 해서 좀 써봅시다. 자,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지금 얘는 이렇게 다, 다 나온 거고, 어, 스마트 버전 해가지고 그 출력이 지금 팔 곱하기 일은 팔, 팔 곱하기 이는 육 잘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한 겁니까? 곱했죠. 연산을 여기서 했습니다. 여기서 한 결과값을 두 번째 자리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일은 여기다 주는 거고, 이 여기다 주고, 삼 여기다 주고.
어, 이러면은 이제 곱하기 연산을 내가 넣을 수가 있는 거죠. 문자열에다가 <clears throat> 데이터를 넣는다는 거는 이런 구구단 한번 뽑아볼 때 이제 유용함을 느끼시게 됩니다. 우리 저번만 해도 이 포맷 레스나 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힘이 돼요. 자, 이게 삼인 거예요. 삼. 사, 구, 오, 육, 칠, 팔, 구를 이제 내가 셈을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셈 컴퓨터한테 시키는 거죠. 어, 이렇게 하면 스마트 버전에 이게 다 팔 단이 잘 나왔고요. 여기 있는 데이터들, 이 데이터는 컴퓨터가 계산을 했죠. 음, 컴퓨터의 역할이 했습니다. 그거를 이와 같이 쓸 수가 있겠다 하는 겁니다. 훨씬 나아졌죠. 음. 음, 또, 그 다음에 이거는 잘했고, 근데 이제 또 일, 이, 삼, 사, 오를 다 저렇게 작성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다른 방법도 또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차피 일씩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규칙성을 포- 포착을 했죠. 그래서 한번 변수를 사용해 봅시다. 변수. 어, 어, 투. 자, 그 A, I, i라는 변수 하나 적어봅시다. i라는 변수는 일이에요. 그러면은 이 일 자리에다가 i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i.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프린트문을 하기 전에 이 i를 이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i 넣었을 때 당연히 잘 나오겠죠? 어, 일 단, 이 단 일단은 확인 여기까지 해봤는데, 자, 이 i가 동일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변수를 넣을 때 i만 변화시켜주면은 내가 그 또 여기서 사, 사, 오, 오, 그러니까 번호를 두 개 적을 거를 그냥 i 하나만 바꿔주는 걸로 또 한 번 효율을 챙겼습니다. 그죠?
여긴 다 i만 쓰면 되는 거라 이것만 이것도 또 한번 편해지죠. 여기 계속 쓰는 것보다. 음. 그냥 쭉 길게 늘려보죠. 네. 그래서 이 i가요, 그 동일한 코드가 이제 오, 사, 육, 칠, 팔, 구까지 있어서 이제 프린트의 그 코드는 i만 들어가면 되고요. 저는 i만 바꿔주면 돼요. 이거 하기 전에. 어. 이렇게 해도 이게 버전 이인데 이도 확인을 항상 하면서 잘 나옵니다. 네. 이런 방법이 있겠어요. 자, 삼입니다. i를 조금 더 편하게 쓸 방법을 모색하다 보니까 이게 떠올랐어요. 맞다. i에 i 더하는 거 그거 일이었지. 일을 더하면 계속 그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이런 식으로 써도 얘가 이가 되고 얘가 삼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잘 될 겁니다. 음. 어. 자, 이런 식이면 음, 자, 이거 다시 싹 지우고, 자, 이렇게 중간마다 일씩 더해주고 더해주면서 i를 계속 늘려주는 방식으로 코드를 쓰게 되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썼을 때 팔 단이 제대로 나옵니다. 이 변수의 활용이죠. 변수가 그 규칙성, 이런 알고리즘적인 규칙성을 찾으면 우리가 훨씬 더 코드가 음, 반복이 되면서 원하는 데이터들을 뽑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위에 값은 이거 i는 일로 했는데 이것도 i, i는 일 모양으로 만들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되냐면 처음 값을 영으로 주면 되죠. 그러면 이 두 줄, 이 두 줄의 코드가 정확하게 구 단까지 똑같이 가고 있네요. 동일하게 가는데 오, 이게 지금 구 단까지, 그러니까 팔에서 구 곱하는 것까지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또 사 단계.
저는 지금 이거를 아홉 번을 세면서 카운트를 했습니다. 세면서 복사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세는 것도 귀찮아졌어요. 음, 어차피 같은 거 내가 뭔가 어디까지 더해라 라고 하는 것까지 좀 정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더니 우리가 if를 배웠네요. 아, if가 어디까지 오면 됩니까? 구까지, 이때까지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서 탭 하시면은 여기 들어가요. 자, 이런 코드로 한번 작성해 볼까 하는 겁니다. 음, 이때 이 i 플러스 이거는요, 좀 나와야 되겠다. 요, 요 이렇게 가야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if i가 어, 구까지 간다면 이거를 실행해 라고 하는 이런 코드. 그러면 여기서 일 해가지고 일 할 거고 이 할 거고 할 거잖아요. 그럼 다시 밑에 있는 거 싹 다 지우고 음, 여기 있는 이 세트 코드를요, 이제 저는 복붙을 계속 하면은 되겠죠. 얼만큼 하면 될까요? 모르겠어요. 계속 해봅시다. 많이 했어요. 엄청 많이 했습니다. 자, 이거 스마트 버전 사는 그런 팔 단이 제대로 만들어질까? 자, 실행해 보시면 네, 제대로 만들어지죠. 왜 그런가요? i가 어느 시점에서는 구가 되잖아요. 그러면 구보다 구가 크거나 작다 이거 하면 이거 true 값입니다. 이거 실행을 해요. 그런데 이 다음 번에서 i가 이제 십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십 이하부터는요, 이 if문이 전부 다 false가 됩니다. 실행을 하지 않게 됩니다. i가 계속 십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십이어서 요거 실행 안 하고요. 이 다음에는 i가 십일이네요. 이것도 다 안 하죠. 네, 그래서 i가 구까지 이 if문이 실행이 되고요. 구까지 되고 그 이후에는 안 합니다. 실행을 하지 않겠죠.
음, 그래서 이 마지막 정도에 좀 별개로 print i 한번 뽑아보면은 이 i는요 지금 삼십일이래요. 와, i가 삼십일까지 연산이 됐었네요. 그럼 저는 이게 원래 팔 곱하기 삼십일까지 나왔어야 되는 건데 조건문을 걸었기 때문에 구까지만 곱했네요. 어, 너무 길다. 어, 길어 길어. 자, 반복문 개념으로서 가는 과정의 마지막 단계는 음, 저 지금 i도 있잖아요. i가 자, i가 구, 그러니까 이상으로 구 위로 지금 연산이 필요합니까? 구까지만 하면 됐잖아요. 그러니까 필요가 없어요. 이게 필요 없단 말이죠. 근데 위에 거 사 단계는 이제 굳이 구가 이제 삼십일까지 되도록까지 연산을 또 했습니다. 저는 그것도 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얘를 좀 고쳐 볼게요. 이거를 어, if문 안에다가 넣읍시다. if문 안에다가 넣고요. 시작값도 그 i를 일로 좀 바꿔줄게요. 그러니까 이거 좀 달라요. 어, 어떻게 다른지 이것도 복사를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프린트해서 i의 값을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이러면 버전 오인데요. 자, 요 오 구까지 잘 계산을 한 다음에 i가 십이래요. 저 코드 되게 많이 썼거든요. 근데 네 번째 버전에서는 똑같은 i를 뽑았을 때 삼십일이라고 계속 연산을 했는데 이거는 버전 사의 i잖아요. 근데 얘는 왜 안 했냐 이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다시 한 번만 보시면 네, 그렇죠. 사, 삼십일, 얘는 십 이런 차이가 이제 if문에 넣어줬기 때문이죠. if문 보면서 계산이 어떻게 됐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일이죠. 그래서 들어가면 내려갑니다. 이거 true 만나서 실행을 해요. 그럼 이때 들어가는 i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팔 곱하기 일을 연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if문 안에서 지금 i를 일 증가시켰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가 됩니다.
백육십팔 번째 행에서의 if문에서 이에다가 구를 이제 연산해서 이것도 true가 나오고 실행했을 때는 팔 곱하기 이가 나오는 프린트를 하고요. 그 다음에 if문 안에서 올리네요. 이와 같이 이제 쭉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어느 시점에서 이제 여기라고 봅시다. 어, 여기서 구 잘 됐어요. 그래서 구까지 잘 뽑았습니다. 그럼 팔 곱하기 구를 여기서 출력하고 이 시점에서 i가 십이 됩니다. 이제 내려가서 보셨을 때 자, i가 십을 만나니까 이거는 false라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if문이 실행하지 않는 그 실행 코드가 이 두 코드가 다 되는데 여기 포함이 되죠. 이, 이 친구가, 이 코드가 i 플러스 i, i는 i 플러스 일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얘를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i가 변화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i는 계속 십이 될 겁니다. 이 아래로 계속 i는 십이에요. 그리고 if문은 계속 false를 만나서 이 아래에 있는 코드는 하나도 실행하지 않게 됩니다. i에다가 일을 더하는 요 식을 if문 안에 써줬는가 아니면 사 번, 사 번처럼 지금 if문과 별개로 써줬죠? 요거 요런 차이 때문에 그 불필요한 연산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건 판단하는 거죠. 이게 필요한 연산인지 불필요한 건지 우리가 판단해야 되고 컴퓨터는 그냥 여기 적혀있는 대로 하는 어, 좀 무식한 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컴퓨터한테 알려줘야 돼요. 어, 이거는 if문과 별개다. 혹은 이거는 if문 안에서 해야 돼. 그러니까 if문이 맞을 때, true일 때만 실행해 라고 하는 것들은 정말 온전히 그 상황과 그 어떤 문제 해결에 필요한 것들을 적용시키는 거는 개발자가 해야 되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방식의 코드가요, 어, 우리가 정할 수가 있었네요. 그러니까 시작부터 끝을 정하는 그런 코드겠네요. 아무리 늘려도 내가 일부터 구까지 이 프린트문 팔 단을 출력하는 거를 음, 실행하도록 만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코드가 그대로 반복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반복문의 문법입니다.
이거는 반복문 while이에요. 자, 지금 이 코드 있죠? 이 코드가 시작과 끝과 그 다음에 아까 하나 빠졌는데 아, 요렇게 올려주고 있는 이거 있죠? 여기서 if를요 while로만 바꾸세요. 어, 그럼 팔 단 나와요. 음. 그리고 여기서 while이 하는 역할은요, 버전 오에서 늘려드린 그 역할을 그대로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지금 이제 슬슬 와가지고 오 단계 정도로 풀어가지고 저 if문을 통해서 구구단 팔 단을 출력을 해봤는데 어, 이거를 위한 그 포석이었습니다. 포석. <laughs> 네. 자, 그래서 이 반복문은 어떻게 읽으시면 되냐 하면은요. 음, 요건 좀 작성을 좀 해봅시다. 자, 반복문. 반복문에는 우리가 초기값을 줘야 됩니다. 초기값. 음, 변수 주라는 소리예요. 변수 초기화라는 소리입니다. 저렇게 i는 뭐 일 이렇게. 그 다음에 while 쓰시고 여기 논리연산이 들어가요. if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실행할 코드가 들여쓰기가 돼서 들어가고요. while문에는 좀 특- 특이하게 이 보폭이라고 하는 개념이 하나 들어갑니다. 이거는 증가할 거냐 감소할 거냐 라고 해서 증감식이라고 합니다. 증감식이란 건 이런 걸 얘기를 해요. 자, i에서 i에 더하기 일을 하면 이거는 일씩 증가하라라는 뜻이 되겠죠. 반대로 i에다가 i 마이너스 일 같은 식으로 쓰게 되면 이거는 일씩 감소시키라는 의미가 되겠죠. 어, 이 자체는 i의 값과 변수 이렇게 읽는 거예요. 값과 변수. 이런 게 증감식이에요. 그래서 증감식이라는 게 어, 하나 필요합니다. while 문에서 이루어지는 역할은요. 여기서 그 true면, 저 논리연산이 true면 실행해라, false면 실행하지 말라라고 하는 if문이 했던 그 논리연산을 그대로 따릅니다. 그래서 while이랑 if는 본질적으로는 다른 게 없어요. false면 이제 실행하지 말라가 되죠. true는 실행, false는 실행하지 않, 하지 마라.
근데 그 컴퓨터가 이 반복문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좀 차이가 있는 건데, 자, if는 어떻게 했었습니까? if는 if는 딱 한 번 실행하면 끝이 났었거든요. 어. 이거 동일하게 또 한번 써보고 여기서 이거를 if로 바꾸고. 자, if는요, 이게 팔 곱하기 일은 팔만 나와요. 왜 그러냐면 이 if는 참 거짓을 갈라는 주는데 이게 딱 한 번 하는 거예요, if는. 근데 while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while은 이게 컴퓨터가 이렇게 가요. 자, 실행을 쭉 하죠. 얘 만났습니다. true래요. 그럼 실행해요. 그 다음에 이 while문의 블록이 이만큼인데 이게 끝나잖아요. 어? 얘가 내려가지 않고요. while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돌아가요. 이 밑으로 안 내려가요. 바로. 그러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i가 이로 바뀌었을 겁니다. 처음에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두 번째 실행할 때는 이제 이런 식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 이가 이제 구보다 작냐. 이것도 true네요. 그러면 또 실행을 합니다. 내려가요. 이거 다 실행하고 하면서 이 시점에서 얘는 삼이 됐겠죠. 근데 어쨌든 true잖아요. 그럼 얘 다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이번에 세 번째 할 때는 얘가 삼이 되고 삼보다 구가 작냐 이렇게 연산을 합니다. 또 true 나옵니다. 내려가죠? i가 사요. 이 과정을 겪습니다. 또 올라가요. 이 밑으로 안 내려가요. 반복시킨다는 소리고요. 얘가 어디까지 가면 될까요? 이게 지금 한 일단 구 정도 갔다고 칩시다. 구. 그러면은 구보다 작거나 크냐라고 했을 때 이거 true 값 나와서 잘 됐고요. 자, 이 시점에서 십이 됐죠? 근데 아직은 true기 때문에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올라가고요. 열 번째 실행을 합니다. 열 번째에서 이제 이런 식을 만나게 되네요. 이렇게. 자, 드디어 false가 나오죠. 자, false 나오면은 그 아래에 있는 블록 while이 이제 실행해야 되는 실행 코드를 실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 while문이 끝나는 거예요. 이때 비로소 내려간다는 겁니다. 돌아요. 그래서 안에서 계속 코드가 언제까지? while이 false 값을 만날 때까지. false.
이 과정을 제가 슬슬 풀어본 거예요. 요, 요 버전 오가요. 완전히 그 과정이죠. 자, i로 시작해. 그 다음에 실행하고 일 올려. 또 실행하고 일 올려. 실행 일 올려. 그러다가 언제쯤이 와요? 어, 이거 거짓인데? 여기서부터 그 아래로는 다 실행하지 않게 되죠. 어, 거짓이면 다 안 하잖아요? 뭐 그런 개념인 겁니다. 이 while문을 저 본질적으로 다르지가 않아요. 원리가. 그래서 while문을 처음에 쓰실 때는 좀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그 이 틀 있죠? 초기값 주고 그 다음에 논리연산도 있고 보폭 주고 하는 거 있죠? 이 틀을 일단 지켜가시면서 작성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하나 더 쓴다면 자, while문은 그 false 때 종료된다는 거죠.